안녕하세요, 가이티비 토마토입니다.
네, 자, 자신은 뭐를 잘하죠?
네?
자신은 뭐를 잘할까요?
저는 전쟁을 잘하죠. 네.
네, 그, 네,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좀 크게 내봐요.
크게 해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랜덤 무기 전쟁 할 거고요. 네, 이 능력 다 알고 있어요.
네.
왜냐면 운영.
아니, 전 몰라요. 전 못 봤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제가 뽑아줄게요.
자, 잠시만, 자, 유리판 설치. 자, 이 안에 있는 아이템 쓰면 안 됩니다. 네. 아, 이게 아닌데?
절대로요.
네, 여기 유리.
아, 뭐야, 누가 뽑았어? 님 뽑았어요? 아.
잠시 이거 다 부셔요.
아니, 아니, 그래도. <laughs> 이걸 왜 부셔요? 어제 쓰지도 않는데.
어차피.
자, 이거 부셔서 수고.
아, 그럼 제가 뽑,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이거 다 넣어놔야 돼요.
빨리 넣으세요.
어, 맞아.
네.
제발, 제발.
아, 제가 뽑아줄게요.
오케이, 나 먼저.
어? 노란색.
아,
노란색이고요. 아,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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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할게요.
쓰레기다, 이거.
아, 주황색.
아, 안 돼요, 저.
주황색 제일 좋은 능력입니다, 참고로.
네, 저는 참고로 빨간색이겠죠?
저, 저, 저.
내 마, 마법사 능력입니다. <laughs> 님!
아, 저 마법사 하고 싶었는데요.
님 시청자님 맵인데 이거 나, 난이도 쉬움으로 좀 바꿔주세요.
네, 시청자,
시험 맞아요?
어, 난이도 쉬움 있는, 어, 잘했어요.
시, 시청자님이, 어, 만들어주셨어요.
보입니까? 저기요?
저도 가보지고
네? 아, 거기 왜 있냐?
저 보여요? 아, 그거, 나, 쉬움이잖아요. 배고픔 달잖아요.
아, 아, 누가 화살 쏜다!
무한 맞네요.
아, 그러니까, 아쵸, 아쵸.
아, 저, 아니, 저 시, 시험하는 거예요.
와, 철갑바. 저 보여? 박살내줘?
누가 차예요? 뭐 철갑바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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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들어있었어요.
야, 마법사가 왜 이래 갑바가 없냐?
아니, 저쪽.
이거 뭐야?
마법, 마법사요?
야, 마검이야, 그거?
마법사 없어요. 마법사 마법만 쓰고, 막 독포션 쓰고, 막 고투피션. 지금 왜 때려요?
마법사가 없다고요?
그냥. 아니, 마법, 아, 잠깐만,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칼, 어, 보여주세요.
싫어, 안 보실 능력.
아, 보여줘야지.
이분도 몰라요. 저만 알아요.
아니, 얼마나 좋은지.
날카로움 쓰리. 오케이?
미쳤다. 왜, 넌 뭐냐, 넌
아, 아, 아,
아니,
뭐냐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활 무한에, 무한 일, 때리, 뭐냐, 힘 쓰리.
아. 자몽님, 자몽님, 가, 가, 저한테 가죽 갑옷 있어요.
님! 님들아, 지금, 님, 님, 님,
네네. 가죽 주세요, 가죽.
아, 일단, 일단 내려가고요.
님, 님잖아요, 지금. 뭐지? 삼십일 분이니까 삼십육 분에 싸우죠. 오 분 뒤. 오케이?
네.
오, 죽을 뻔했다.
자몽님 받으세요.
뭐야? 둘이 왜 싸워?
아니, 가죽을 주는 거라고요.
왜, 왜 줘요?
줘야지. 에바잖아.
원래 없는데 뭐 없어?
그래?
응.
잠깐.
이제, 이제 주지 마.
아니야, 다 줘야 해.
아니, 이걸 왜 줘요? 마법사 그럼 못 죽인데? 그러면 삼십육 분, 오케이? 그때 킬 타임.
네.
솔직히. 아, 이 메바 아이템 숨겨놓을 거라.
우리 학교, 학교 맵에서, 해- 아, 아.
저기요, 연합합시다. 시청자 박살냅시다.
네, 네, 저는
아이!
얼쑤!
얼쏘, 얼쏘, 얼쏘.
아, 뭐예요?
어, 예토생 안 만들었는데 어떡하지? 아, 맞다. 탈락한 사람이 예토생으로 엠씨피 마스터로 들어와서 만들어주세요. 사기 아니게.
네, 시청자분이 어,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이런.
내가 한번 배신했다고 막 화내지 말고. 님 이거 피부 몇 칸 일단 테스트.
학교에 가서 싸우는 건 어떻습니까?
자몽님 일로 와봐요. 몇 칸 달아 한 대씩 맞아보죠.
아, 나 신속 있다. 아니야, 싫어. 더 포션 뿌려?
아니, <laughs> 몇 칸 달아. 어차피 지금 못 죽여요.
그러니까 때리는 게 죽이는 거잖아.
아, 한 대만. 몇, 몇 칸 달아.
아, 그럼 나한테 때리지 말고 시청자분.
시청자분.
아, 왜 그래요?
지금부터가 죽이기 할까?
아니야.
그냥. 날카로움 쓰리금 맞아볼래요?
아, 싫어요. 잠시만.
님, 화난, 화,
어, 망할, 망할. 아, 나한테 고통의 포션 썼어.
<laughs> 와, 피, 피, 피 지금 한, 와, 피 다섯 칸 달았어.
아이고, 어떻게.
님, 님, 뭐냐, 시청자님.
네.
어디에요?
저 여기 있잖아요.
이 투명애가 없어요.
님, 님 있잖아요. 화란 저 쏴봐요. 한 대만.
근데요? 네.
몇 칸 달아?
아, 진짜 하얀 맛있다면 헤드샷.
으아! 야, 다섯 칸 달아.
진짜?
어.
뭐야, 짱 좋네?
나, 나 지금 못, 아, 지금 못 죽여요. 근데 못 쏴요.
짱, 아,
지금 저, 보, 보투예요. 가족, 막, 가족, 가, 가족, 갑바 다. 님, 이거 몇 칸 달아 봐봐요, 님도. 아니, 몇 칸?
아, 무서워.
몇 칸?
아, 아, 한 세 칸 반.
나 왜 이렇게 약해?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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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잠깐만, 활이 제일 좋아. 지금 못 싸워, 어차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떨어져서 죽거나 몬스터에 죽는 거는 죽은 게 아니에요.
네, 근데 그 아이템을 먹어도 되죠.
네. 아, 떨어뜨려 버려야지.
어, 고기 먹어야 되겠다.
아, 짜증나.
여기 병원 아니에요? 아니, 병원이 아니라 여기 무슨 영화가?
재밌어요?
네.
마인고에서 만나죠, 다들.
싫어요?
아, 아, 그래요. 마인고 가서 싸워요.
마인고가 막
킬 타임 때 만나. 어, 미친, 여기 좀비 있어!
그러니까 좀비가 죽을 도망가? 도망... 마법사는 싸울 무기가 없어요?
마, 그냥 마인고 가서 싸우면 안 돼요?
아니, 싸우면 안 되죠! 그, 왜, 왠 줄 알아요? 그, 어, 님들이랑 싸울 때 싸워야죠.
와, creeper 있어, 내 바로 뒤에. 터졌어, 내 바로 뒤에서.
아, 그냥 빨리 마, 마인고 가면 안 돼요?
헐, 미친, 여기 creeper 있다.
그러니까 creeper 터졌어.
마인고 옹도장, 아, 옹동장에 가서.
야, 죽이자.
안쭈 빨리 오세요.
죽는다, 죽는다? 오, 철 터졌다.
와, 야, 막 철을, 철을 터트린다.
아, 나 마법사 되고 싶었는데. 그냥, 그냥 여기 옹동장 여기 지어요.
자, 난 일단 도망다녀야겠다. 자, 일단은 자몽님이랑 저는 뭐 일단 비슷한 것 같고, 알죠?
네.
시청자가 너무 세요.
<laughs>
그니까.
사기야, 노잼.
야.
사실 노잼은 아니고. 그 정도.
어, 시청자분이 지금 마인고에 있네. 저는 지금 마인고를 지금 돌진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자몽님 지나쳐갔고요. 저에게 사실 투명화가 있죠. 네, 장난이죠.
진짜요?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죠. 근데 왜 믿어요? 자, 일 분 뒤 킬 타임.
잠시만. 시청, 시청자분이 여기에서 막 원피스 숨겨놓은 거 아니야?
예토세 때 못 태어나면 끝인데? 한 번 죽으면 끝.
어, 시청자분 여기 있네?
원피스 안 숨겼어.
지금 해도 돼요?
No no no, 일 분, 일 분. 어!
어, 어.
죽었어! 자연사! 저, 저, 저템 먹으면 돼, 저템 먹으면 돼! 님, 님 그거 먹으면 저님 무기 없어진다.
아, 에바야.
제부?
아, 죽었어요.
그템 먹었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왜 안 먹어? 먹어도 되는데?
진짜요?
아니, 그걸 왜, 아, 아니야, 먹으면 안 돼.
어, 어, 어.
어! 자연사! 자, 자연사야, 이거.
가요. 와, 야, 야, 드디어 마법사예요.
누가 저 좀 살려주세요.
<laughs> 저는
아, 솔직히 고기만 줘.
고기만?
응.
킬 타임, 이제.
저 자살했어요.
시청자 뒤졌다, 이제.
망했다.
근데 아직 그분 탈락 아닌 거 알죠?
알아요? 어차피 활이어서 무빙 쓰면 돼.
맨, 맨손 갖다가 죽일 거예요?
어, 죽일 거야.
<laughs> 화났어요, 지금?
존나 화났어.
오지 마요. 저, 저, 독구신 있어요. 마법사예요, 이제.
마법사요, 이제? 그 사람 박살내고? 아니, 그 사람 자살하고.
어디서, 오기 전에, 아니야, 내가 당할지도 몰라. 어, 혹시 설마 당신은 아니겠지? 와라, 한번 내가 고통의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딨냐.
응, 다 간방이군. 오케이.
어디서 무슨 스켈레톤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잠시만.
자몽님 일단 죽, 어? 저 이름이 보이군. 자몽님의 이름이.
와, 에바다, 진짜.
알았어요. 아직 안 죽일게요. 두 명 남았을 때 에토 선생 오케이?
이렇게. 아니, 두 명을 죽였을 때.
오!
그냥, 어?
아!
저, 저, 잠깐 타임, 저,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스탄 수치요.
야, 타임 같은 거 죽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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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rit control, spirit control.
에, 스피드 컨트롤 키네.
오, 씨.
오케이, 덤벼, 덤벼.
싫어, 싫어.
아이고, 나 기분 좋아.
와, 신속이래. 어딜 도망가요, 어디마.
아, 도망가고 있다. 아, 어떡해.
와, 빠른데?
뒤에서 활쏘기, 활쏘기.
확 그냥 나 죽인다고?
아, 야, 고기 줘, 고기. 야, 나 너무 느려.
미안해.
야, 아니, 먼저, 타임, 타임. 고기 내놓으라고.
진짜.
아니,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어, 뒤, 뒤 있는 거, 뒤, 뒤.
어, 나 피가 없어. 죽, 근데 나 안 죽일걸? 그래도.
음.
아, 무섭네, 무서워.
때린다, 때린다.
죽는다, 죽는다.
아.
활 몇 방 쏘면 죽을, 죽을 거야.
뭐하냐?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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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노포션! 와, 피 진짜 없다! 네 칸 반.
어디 가, 저리 가.
<laughs> 꺼져, 꺼져.
원피스에 묻을 게 없는데?
<laughs> 뭐하냐, 뭐하냐.
자, 일단은 이때 몸을 딱 사려주고 지금 사막 건물에 싸우고 있어요. 맞나?
오, 야야야야야.
어, 왜
자, 님 이제 끝났어요. 님 이제 돌아 보시면 돼요. 오케이?
야, 신속 포션 없다. 그거 어떡해. 야, 얘 길도 없어.
덤벼.
아, 진짜 템만 왜 뺏겼냐, 진짜.
간무빙, 간무빙, 간무빙. 오케이. 이 진짜 근데 이거 포션 딱 하면 미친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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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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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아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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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야야야.
님, 님, 님 어차피 죽었잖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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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게, 보게 할 거야?
네, 님 거 먹을 거임.
뭔 소리야? 님 아예 다, 다 죽었다니까요.
네, 알아요.
근데 어떻게 제 걸 먹어요? 그, 그, 그러면 저 둘 탈락한 거잖아요.
왜 먹으면 안 돼요?
예톤생이야죠, 이제.
네, 예토전생.
제가 죽으면.
어.
야! 쓰레기다, 이거! 와! 신속 몇 개 남았어요?
아, 이제 없어요.
이제 박살내고 말겠어. 님 이제 님 보는 것만 가, 가요, 가, 뭐야, 돼, 오케이?
아, 저리가, 저리, 저리가.
뭐야.
원래 한 번 죽으면 끝이에요.
어제, 어, 신속 때문에 어딘지 모르겠어. 달리는 것 같아. 아, 몰라, 달릴 거야, 달릴 거야.
아, 지금 재미없게 하지 맙시다.
누구?
아니, 자꾸 때리잖아요.
나 고기 줘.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아, 형, 하, 나 활쏘기도 못하는데.
아, 야! 잠깐만. 나, 뭐야, 님 뭐예요?
됐어, 왔어. 왜요, 안 돼요?
아, 나 죽을 것 같아.
왜 그냥 보는 거잖아요, 중계.
네?
오, 시성.
야, 잠깐만!
야, 이거 사기인데?
아야, 고기 줘, 고기. 고기 줘!
<laughs>
잠깐만.
아니, 나라고! 아니, 죽이면 안 된다고!
아니, 고기도, 아니, 야, 고기 나한테 없다고.
누구한테 있어?
와, 나 죽으면서 피 반칸 남았어!
아, 고기 없다고, 이제.
<laughs>
어딨니?
내 거, 아까 너, 저, 너, 너,
님 어차피 저 못 때리잖아요.
알아요.
아까 당신, 아,
템도 못 먹어요.
아니, 못 보냐고!
자몽님 죽을 때는,
좀 그 말 처하지 마.
저요?
어.
뭐요?
아, 없다고요. 제 거밖에 없어요.
어디? 아니, 그니까 조금 줘.
아, 자몽, 아, 어떻게 상대도,
아, 빨리! 나 두 칸 남았다고!
아, 아니, 상대도 없단 말이에요.
<laughs> 뭐하냐?
아!
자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예토전생.
근데 니, 님 못 먹어, 님 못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 떨어졌다고!
자연사니까 죽은 거 아니야. 자연사니까 죽은 거 아니야, 약간요? 자연사예요.
템 없다고.
템.
아!
그럼 어떻게 하기? 그냥 예토전생 해야지.
아니, 님이, 저, 저님이 일 대일도 안 돼요.
그럼 계속 튈걸?
치면 재미없죠. 싸우게 해야죠.
아니, 튀, 튀어도 되지.
어, 재미없는데? 그대로 이렇게 계속. 자, 그럼 제가 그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디서 죽었지? 만약에 근데 저분이 그,
어, 뭐야? 왜 이메일 세이브 되냐?
에? 아, 님은 인베세이버 잠깐만. 잠깐만, 설마. 잠깐, 아니, 잠깐만.
아니, 빨리 고기 달라고.
어, 아닌데? 뭐야?
야, 고기 줘. 야, 고기 줘.
분신술, 분신술, 알았어.
아니, 고기 주라고.
아, 고기 없는데요. 어, 고기 없어.
거짓말.
스테이크, 어, 있다, 있다, 있다. 오십사. 이게 없단 말이야, 나도. 이게 너가 찾아와. 너 죽어.
아, 고마워.
아, 당신님이, 자몽님, 자몽,
자, 예토전생 아이템은 날카로움 쓰리에 다이아 갑옷, 갑바만 보호 일.
저는 가죽 갑바예요.
나 스테이크가 필요해.
님 보호 몇인데?
보이 대신 가죽 갑바 약해. 아까 님 거 포션 한 대 맞고 몇 칸 달았는지 알아요? 여, 여, 열 칸 중에? 다섯 칸 달았어요.
아, 이런 게 있지.
전이 활 몇 칸 달았는지 알아요? 다섯 칸 달았어요. 두 방 맞으면 죽어요.
진짜 많이 다네요.
네, 그러니까 이거 약하다니까요, 생각보다. 검만 좋아.
마법사가 안 좋네.
야, 마법사 힘의 포션도 있네. 오, 좋은데? 오, 오, 오지마.
힘 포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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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맨돌이야, 맨돌, 맨돌, 하, 맨돌, 맨돌 빨리 잡아.
뭐야, 전이 이미 죽었어, 뭐야. 님 못 죽여, 어차피 그 사람.
알아. 어, 싸운다, 싸운다.
야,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프단 말이에요. 아, 아, 때리지 마, 때려, 때려.
예, 지금, 지금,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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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토마토님과 시청자 지렸고,
오케이, 이겼다!
아니, 다 해봐.
빨리 템 다 먹으세요.
님, 님, 님 태타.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안 먹었네. 오케이, 나이스.
네.
아, 타임도 아니야.
템 빨리 먹으세요.
자, 이제 예토 전생을 해야죠. 네.
아, 여기 가죽 갑바 있고, 가죽 갑바 필요 없고.
자. 아, 나 글로 티피 못한데?
오케이, 이득.
아까 전에 이거 간대로 다시 가죠?
네.
거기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즉시해 보이고, 힘투로 내가 박살내면 되겠는데, 이 날카로움 쓰리로?
저 지금 그거 있어요.
아니, 뭐, 뭔 소리예요?
철블록, 어, 그거, 그 T, 티엔티가,
지금 얘, 예토전생 한다니까요. 뭔 소리예요, 자꾸.
네. 어디에서 죽죠?
그냥 죽어요.
누구한테? 히즈.
싫어요?
히즈.
근데 거기 어디예요?
여기, 여기.
시청자님?
저한테 눈물이 없었어요.
나 지금 마이, 어, 마인고 뒤편이었죠? 아까.
아니. 마인고 뒤편?
네, 마인고 뒤편 쪽, 오른쪽.
나, 나 그냥, 어, 뒤져야 되겠다.
걔 님 죽으세요. 여기 떨어진 데가 있고.
어. 고기.
대박이네!
아, 진짜 어떡해.
저리 고기 먹고 달려라 한다. <laughs> 고기 먹고 달려라. 재밌어요, 님?
네.
죽는데 재밌어요, 저한테?
네.
박살나는데?
아, 제가 죽은 거잖아요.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마인고 오른쪽으로 오다 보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해야죠.
감사.
갑니다.
네, 그러면 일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부 마치도록.